유튜브 시청자분들 정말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장비 제작을 처음에 렙이 낮을 때 어떻게 하냐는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초반에 레벨업이 되게 빨리 된다는 걸 증명하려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레드 문라이트 레벨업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잘 봐. 숙련도 찾는 거 보세요. 두 번 만에 일 업입니다. 두 번 만에 이제 일 업이 되면은 이제 확률이 증가하는 거지. 그 다음에 레벨업을 해줘요. 자, 또 보여줄게. 또 보여줄게요. 어. 레드, 야, 자, 야, 야, 보입니까? 이거, 이거 뜬 거 보여요? 이렇게 막 뜬다니까. 막 잠재가 막 뜬다니까요. 어. 일 퍼센트인데도 뜬다니까. 이게 그냥 메이플 상에 있는 확률을 믿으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또 떴잖아. 삼 퍼센트. 여기 프리미엄 확률이 삼 퍼센트거든요. 나 몇 개 안 만들었는데 또 레벨업 했죠. 육백 또 찼죠. 또 레벨업 하면 되는 거야. 초반에 레벨업 개빨라요. 레드 문라이트 또 하면 돼. 또 질러. 또 숙련도 차는 거 보여드릴게요. 보입니까? 맞아요. 어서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그 잠재 잘 뜨잖아. 또 레벨업이야. 또 레벨업이야. 이런 식으로 잠재 레벨업 금방금방 됩니다. 진짜. 여러분 걱정 안 해도 돼요. 그냥 시작만 하면은 초반에 몇 개 손해본다 생각해도 되지. 맞아요. 근데도 잘 뜨잖아. 어. 맞아요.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육 렙 된다 이러시는 분도 계시는데 초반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에디 떴잖아. 보입니까? 제가 구라치는 게 아니라 초반에도 에디가 떠요. 보이세요? 물론 이게 좋은 게 뜰 확률은 좀 이제 낮긴 하겠지만 하나면은 그치, 안 뜨긴 했는데 그래 일단 뭐 이 영상의 목적은 그게 아니니까 또 계속 질러볼게. 어. 조금만 이따 알려드릴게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
달달하니 설탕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아, 선물 감사합니다.
사실 넥슨의 어뷰함.
뭐라고? 보여드릴게. 레벨업 그냥 쭉쭉 되지. 보입니까? 또 찼어. 또 이제 레벨업 하면 되는 거야. 어. 그럼 이제 프리미엄 확률은 증가하는데 난 저 의미가 없다 생각하거든요. 어? 솔직히 의미가 없다 생각해. 또 이제 또 지르는 거야. 그러면은 몇 개야? 그러면 빈칸이 몇 개지? 사, 삼, 십이, 열한 개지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레벨업 쫙쫙 되는 거 보이십니까? 숙련도 쫙쫙 차죠.
잠재력 잘 뜨지? 프리미엄 칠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잘 뜨죠. 의미가 없다고. 잘 뜨잖아. 또 떴잖아. 혹시라도 에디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에디 또 떴지? 야, 에디 에픽 떴죠? 보입니까? 어? 에디 에픽 뜨고 에디 뜨고 보입니까? 잘 뜬다니까. 레벨 그딴 거 상관없어요. 벌써 세 개 떴지. 에디 에픽까지 떴어요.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. 어? 그래, 개꿀이라고. 초반에도 상관이 없다고. 이 영상은 여기 피로도까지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
달달하니 설탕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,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.
넥슨에 얼마 줬어요?
안 줬어. 아, 두 번씩 들린 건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상하겠네. 뭐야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멈춰야 돼. 멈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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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멈춘 다음에 레벨업을 해야 돼요. 그럼 벌써 육 레벨이야. 잠깐인데 육 레벨이야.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 지을게요. 두 개만 만들면 됐는데. 보이십니까? 여러분들, 나 방금 시작했다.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풀 영상이에요. 에디 에픽 두 개 떴습니다. 보입니까? 렙이 낮은데도 불구하고. 야, 어딨어? 에디 에픽 두 개 보입니까? 에디 에픽? 그리고 에디 그냥 두 개야. 어떻게 여러분들. 그러니까 시작을 하세요. 뜬다니까. 무조건 뜬다는 거 저는 이거 증명해드리기로 했고, 그 다음에 처음에 시작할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. 레벨 낮아도 금방금방 업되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, 그러면 여러분들 장비 제작으로 부자 되길 바라시면서 녹화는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